오늘은 자진모리 여섯 번째 시간입니다. 저번 시간에 덩, 더궁따, 덩다, 더궁따 까지 했었죠. 이번 시간은 조금 더 어려울 거니까요. 집중해서 다 같이 들어가 보도록 하죠. 슉. 우! 오늘의 첫 번째 장단은 더구더궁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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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구더궁따 반복하는 겁니다. 더구더궁따 천천히 연주해보면 한 번 더. 이 장단 그대로 붙여서 한 번에 몰아서 쳐줄 거예요. 더구더궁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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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구더궁따 이렇게 더구더궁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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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구더궁따 연결해보면 이렇게 몰아서 쳐줄 건데 그 전에 이 더구더궁따 자체가 하나로 완벽하게 습득이 돼야겠죠. 반복 연습을 조금 한번 천천히 해보겠습니다. 더구더궁따 네 개 천천히 한번 해볼게요. 준비 시작! 좋습니다. 한 번 더 해볼게요. 그럼 한 번에 딱 한 번만 칠 건데 몰아서 한번 쳐볼게요. 더구더궁따 하고 왼손이 살짝 들리게 됩니다. 다음은 더구덩입니다. 이것도 하나하나 쳐주기는 하는데 약간 붙어져 있어요. 더구덩 세 번 연주할 겁니다. 더구덩, 더구덩, 더구덩 한번 같이 해볼까요? 준비, 시작! 좋아요. 앞에 거랑 연결해보면 더구더궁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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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구덩, 더구덩, 더구덩 한번 해보겠습니다. 준비, 시작! 조금 속도 내볼까요? 준비, 시작!
좋아요. 다음은 재밌는데 헷갈려요. 따구 쿵 쿵 쿵 쿵 따구 쿵 쿵 따구 쿵 까지가 한 세트입니다. 따구 쿵 쿵 쿵 쿵 따구 쿵 쿵 쿵 따구 쿵. 다시 한 번 더. 네, 따구궁 하나 치고 궁 네 개 치는 것까지 한번 해보면 천천히. 근데 이 따구궁과 궁의 사이가 벌어지면 안 돼요. 그래서 따구궁 쿵 쿵 쿵 쿵 갈 거예요. 따구궁 쿵 쿵 쿵 쿵 해보면 한 번 더. 이때 오른손은 나갈 겁니다. 따를 치고 하고 들어오면서 다시 따구궁 쿵 쿵 따구궁 한 번 치고 궁 두 개 치는 거예요. 한 번 더. 연결해보면 따구궁 쿵 쿵 쿵 쿵 따구궁 쿵 쿵. 한 번 더. 따구궁 쿵 쿵 쿵 쿵 따구궁 쿵 쿵. 같이 연주해볼게요. 준비 시작! 마지막은 따구궁만 쳐줄 거예요. 그러면 연결해보면 따구궁 쿵 쿵 쿵 쿵 따구궁 쿵 쿵 따구궁이 되겠죠? 점점 줄어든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입으로 구음으로 한번 해보고 장단이랑 같이 한 번 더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따구궁 쿵 쿵 쿵 쿵 따구궁 쿵 쿵 따구궁. 따구궁 묶어주시고 궁 네 개 쳐주시고 따구궁 묶고 궁 두 개 쳐주시고 그 다음 따구궁만 연주하시면 돼요. 한번 연결해보면 이때 오른손은 나간다고 했죠. 연결을 천천히 해보면 이 됩니다. 근데 이게 속도가 좀 빨라요. 연결해서 한번 해볼게요. 준비 시작! 속도 땡겨서 준비 시작! 한 번 더. 다음 더궁 떵 떠궁까지입니다.
더궁, 덩, 더궁, 더궁, 떵, 떠궁 연결해보면 앞에 장단이랑 한번 연결해서 세트로 여기까지 한번 가볼까요? 따구궁부터 해서 여기까지 준비 시작! 까지입니다. 조금 되게 어려워졌죠? 다시 처음부터 오늘 배웠던 데부터 해보면 더구더궁 따, 더구더궁 따, 더구더궁 따, 더구더궁 따, 더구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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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구궁, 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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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구궁, 쿵, 쿵, 따구궁, 더궁, 덩, 떠궁 까지입니다. 오늘 딱 여기까지 배울 거니까요. 처음부터 끝까지 저랑 다시 한번 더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준비, 시작! 자, 뭔가 마무리되지 않은 이 찝찝함. 네, 맞습니다. 다음 강의 <laughs> 이어질 거니까요. 꼭 다음 강의에도 찾아와 주시길 바라면서 마지막으로 한 번 더 해보고 영상 마무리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싸! 끝났다! 그럼 여러분 연습해서 자진모리 일곱 번째 시간에서 만나요. 안녕! 제발, 제발, 제발.